오늘의 복싱 이야기입니다. 멕시코 강타자 계보를 잇고 있는 엠마누엘 나바레테가 조금 전 끝난 WBO 주니어 라이트급 세계 타이틀전에서 호주의 리암 윌슨을 9라운드 KO로 이기고 세체급 석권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나바레테의 전적은 37승 1패 31KO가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바레테는 자신보다 6cm가 크고 강력한 레프트훅을 날린 리암 윌슨에게 많이 고전했습니다. 특히 4라운드에서 윌슨은 여러 차례 레프트 정타를 나바레테의 안면에 명중시키면서 나바레테를 다운시켰습니다. 맷집이 뛰어난 나바레테이지만 윌슨의 명품 레프트 훅을 여러 차례 맞고 이어진 연타에 무너진 것입니다. 겨우 일어난 나바레테는 극적으로 해당 라운드를 버텨냅니다. 5라운드와 6라운드에서 대등한 경기를 펼쳤는데 6라운드 종반에 윌슨의 위력적인 레프트 라이트 콤비네이션을 맞은 나바레테는 큰 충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7라운드와 8라운드에서 난타전이 이어졌는데 충격에서 벗어난 나바레테가 바디와 안면 공격 콤비네이션을 이어가면서 우세한 경기를 이끌어갑니다. 특히 오른쪽 옆구리 kidney 펀치와 왼쪽 옆구리 liver 펀치는 윌슨의 힘을 빼는 효과적인 공격이었습니다. 9라운드에서 나바레테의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맞은 윌슨이 다운됩니다. 윌슨은 다시 일어났지만 나바레테의 무차별 공격이 이어졌고 더 이상 반격을 하지 못하면서 심판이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나바레테는 경기 후 경기장을 찾은 멕시코의 오스카 발데스와 링 위에서 인사를 나눴습니다. 원래 오늘 경기는 나바레테와 오스카 발데스의 대결로 합의되었지만 경기를 앞두고 급하게 리암 윌슨으로 교체된 바 있습니다. 오스카 발데스는 31전 30승 1패 23KO를 기록 중인 엘리트급 선수입니다. 오늘의 복싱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